거실 커튼 추천 이 탄 최대 팔십팔 퍼센트 할인. 거실이나 침실에 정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쉬폰 화이트 시어 커튼이에요. 얇고 부드러운 소재 덕분에 자연광이 은은하게 들어와서 공간이 밝아지는 느낌이랍니다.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특히 맞춤 제작이 가능해서 대형 창문에도 딱 맞게 설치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화학 성분 걱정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커튼으로 집안 분위기가 한층 더 아늑해졌어요. 정말 추천합니다. YanYangTian 창문 커튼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얇은 시폰 소재가 공간을 밝고 우아하게 만들어주며 방수 기능이 있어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어 여름철에 햇빛을 완벽히 차단해줍니다. 특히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디자인이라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긴 길이 덕분에 작은 창에도 잘 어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서 집안 분위기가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모두 갖춘 커튼으로 추천합니다. 아사살 럭셔리 시폰 시어 창문 커튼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단색 화이트 컬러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거실이나 침실 모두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부드러운 시폰 소재 덕분에 빛이 은은하게 들어오면서도 프라이버시는 지켜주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특히 커튼의 경량감 덕분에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설치도 간편하고 관리가 쉬워서 바쁜 주부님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커튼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